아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네 시 사십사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나오기 굉장히 또 힘들었습니다. 저항이 너무 심해지네요. 아, 좀 더 자자. 아, 피곤해. 이런 생각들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그래도 이겨내려고 또 일어나서 나와서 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아, 피곤도 하고 요즘 저는 항상 이제 이 워치를 차고 수면 체크를 항상 하거든요. 잠을 어떻게 자나, 얼마나 잤나, 이제 그런 일부러 이제 제 수면 패턴이랑 이런 걸, 어, 재미도 있고 체크를 하는데 요즘 코를 많이 골더라고요. 많이 피곤한가 봐요. 아, 맨날 이 영상을 찍을, 찍으려고 그래서 그런지 이게 은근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있나 봐요. 뭘 해야 될지 하면서 아, 어, 이제 또 일찍 일어나야 된다 이런 부담감은 그렇게 없는데 어쨌든 일어나서 나와야 되는, 어, 그냥 집에서 하면 편하게 이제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집을 나와서 여기까지 와서 이거를 한다는 게 자체가 이제 스트레스고 저항인 것 같아요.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내가 육십육 일, 어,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그때까지 무슨 일이 있었든 있든 아, 지켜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야 내 이 시작한 의미가 있지 않겠나. 지금 요거 하다가 그만두면 아, 안 되죠. 그런 일은 없고 어떻게든 찍을 거고 무엇을 찍든 뭐 콘텐츠가 저에겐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저의 이제 동기부여 그리고 또 이걸 한다는, 음, 끝까지 한다는 그런 자신감이 지금은 저에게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겨내고 찍을 겁니다. 누가 보는 걸 두려워하는 것도 아니고 내 자신과의 약속과 또 이런 동기부여하면서 내 텐션도 업그레이드, 어, 텐션도 끌어올리고, 예, 또 하는 루틴들도 꼭 할 수 있고, 어, 어떻게든 챙기고 하는 그 역할이 또 이 영상입니다. 그래서 오늘도 또 화이팅하고, 날씨가 계속 이제 쌀쌀해가지고 목도 좀 이제 안 좋은 것 같아요. 아, 집이 좀 건조해서 그런지 물도 좀 많이 마시고 건강관리를 하면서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전 또 힘차게 달려나가겠습니다.